벌써 초겨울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산수유가 빨갛게 아직 달려있네요. 이 산수유를 따서 차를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오가피 열매군요. 참 이상스럽게 생겼지요. 내년 봄을 미리 준비하고 있는 목련입니다. 아직 채 뽑지 않은 배추들, 말들이 사이좋게 쉬고 있네요. 따뜻한 온돌방이 그리워집니다. 자, 물 빠진 저수지입니다. 하늘은 맑습니다. 청둥오리들이 유유히 헤엄을 치고 있군요. 자, 수양버들이 쭉 늘어지고 고양이군요. 야옹. 아주 오래된 연못가의 집입니다. 야, 저기 장작이 보이네요. 빨간 장미꽃입니다. 이건 고사리. 자, 마늘이 쑥쑥 자라가고 있습니다. 장미 열매, 동백꽃이 빨갛게 피어나는 계절입니다. 자, 이쁩니다.
아가야,
이 강아지가 팔려갔었는데 부적응해서 다시 돌아온 것 같아요. 많이 커서 왔습니다.
벌써 이리 컸네.
저를 너무 좋아해요.
다 돌아왔어?
너무너무 좋아해요.
어디가?
어쩔 줄 모르죠. 조그만한 강아지가 자라고 있고, 아, 저기 감들이 아직 나무에 대롱대롱 달려 있습니다. 여기는 울타리에 별에는 밤 윤동주 시인의 시가 언제나 이 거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겨울이 지나고 나서 볕에도 봄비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잘 보이지는 않지만 참 물이 맑습니다. 졸졸졸졸 흘러가는 시냇물 소리. 여기는 이제 무인 카페인데요. 고요한 카페가 되겠습니다. 혼자 와서 힐링을 하고 가는 그런 카페인데 연이네요. 수묵화가 그려져 있고 시도 있습니다. 아무런 부담이 없는 카페. 카페 메뉴는 아메리카노 2,000원. 소리가 졸졸졸졸졸졸 정겹죠. 이것도 일종 힐링입니다. 자, 커피 향이 진합니다. 이제 따뜻한 난로 곁에서 커피를 한잔 하려고 합니다. 아직까지도 떨어지지 않는 단풍잎이 있네요. 봄을 기다리면서.